자, 중간에 폰이 아마 뭐 이것도 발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오래 이어가다 보면 메모리나 이런 것들, CPU 이런 것들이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어플이 잠깐 꺼져가지고 다시 이어서 저희 중계를 진행하겠습니다.
아, 삼진. 강타자를 삼진으로 잡았습니다.
네, 김선호 선수. 꺼져가지고 다시 켰다고.
나갔죠. 낮게 빠졌죠.
네. 아, 좋아요. 이렇게 좋은 공을.
빠졌다고 보는 거죠? 아까랑 똑같은 코스인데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스트라이크를 줘도 이상하지 않은 정말 그런 공이었어요.
맞아요. 와우, 좋습니다.
오,
외야를 완전히 갈랐고요.
잡아야 돼요.
갈랐고요.
잡아야 돼. 중계해줘야 됩니다. 중계.
자, 홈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자, 홈으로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이만결 선수는 3루를 안 밟았다고 지금 좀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노베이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밟은 것 같아요.
밟았나요?
네.
자, 서평택도 4회 말 공격에서 그라운드 홈런이 하나 나왔고요. 1점을 또 바로 추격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4대 3인가요?
6대 3입니다. 네.
두 점 더 냈군요.
네, 제가 아까 8대 2라고 착각했는데 6대 2였어요.
6대 2, 지금 6대 3.
네, 6대 3.
좋습니다. 자, 스윙. 자, 정말 이틀 전까지만 해도 막 밤에도 너무 덥다고 막 난리였는데, 그러니까요.
쌀쌀합니다.
또 화성은 또 아마 그렇죠.
바람도 많이 불어서요.
부모님들 나중에 오실 때 한번 참고하셔야 되는데 화성은 꽤 추운 동네입니다. 그래서 제가 4월 경기할 때도 그렇고 뭐 11월 경기할 때도 그렇고 항상 롱패딩을 챙겨 입고 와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리는. 네. 자, 김사호 선수 1점 실점하긴 했지만 어쨌든 이닝을 잘 마무리하면서 부천소사의 4회 말 수비는 이렇게 종료되었고요. 자, 이제 아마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 부천소사의 5회 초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오늘은 친선 경기여서 5회까지만 하는 걸로 아마 되어져 있고, 네, 원래 우리가 두 게임 서평택이랑 하고 그다음 서구랑 한다고 했나?
네, 맞습니다. 화성.
화성이랑 한다고 돼 있나요? 네.
화성, 화성 A? 네, 뭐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그렇게 두 게임이 잡혀져 있는데 이제 또 5회까지만 진행하기로 해서 서평택과의 경기는 이번 이닝에서
자, 맞아요. 5회 초에 9번 김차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설 수 있을지 없을지가 좀 최대의 관건입니다.
마무리해야죠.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의 꿈을, 제가 꿈꿨던 걸 한번 눈앞에 펼쳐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긴 아닐 거예요, 근데.
<laughs> 아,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여긴 아닐 거예요.
정식 게임에서 해야지. 연습 게임 말고.
아, 그리고 또 메인 구장은 아닐 거예요.
여보세요? 예. 네네. 망치? 알았어요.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소진이? 걔, 저기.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아, 윤서우 선수.
네, 5번 타자 윤서호 선수.
직전 타석에서 아주 좋은 양질의 3루타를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높은 공 배트 돌았고요.
아, 스윙 좋습니다.
네. 약간 자신감이 또 붙었죠. 전 타석에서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고요.
그럼요.
3루 베이스를 밟았기 때문에 지금 자신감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밀어치는 거. 와. 자, 페어고요.
그라운드 나옵니다. 그라운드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라운드입니다.
3루 돌고 3루 돌아서요. 3루 돌았고요. 멈추지 않고 홈까지 뛰어서 들어옵니다. 자, 부천소사 또다시 1점을 달아나면서 7대3을 만들었고요.
자, 김차율 선수 타석에 들어설 확률 25% 증가.
<laughs> 네. 와, 전타석에 좋은 타석 만들어내서 자신감이 붙었다고 했는데 지금은 거의 1루수 베이스, 1루 베이스를 타고 넘어가는 그냥, 와, 그냥 프로에서도 사실 나오면 무조건 홈으로 들어온다는 바로 그,
너무, 너무 좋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좌측 선상, 우측 선상으로 빠지면.
맞아요. 근데 저는 또 1루수 되게 칭찬하고 싶은 게 저는 1루수가 거의 잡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거의 다이빙 캐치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글러브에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들어가진 않아서 장타가 됐죠. 그렇죠. 이만기 선수 자신감 있게.
파이팅 좋습니다, 서평택.
네.
지금 서평택 투수는 약간 이렇게 노경은 선수처럼 공을 빼고 이렇게 보여주고 던져요.
네.
들고.
예전에 두산에 있었던.
<laughs> 저렇게 들고 던져요.
그러네.
네.
와, 높게 뜬 공. 아쉽게도 파울 라인. 아, 아쉽고요.
<laughs> 저렇게 멈추면 안 돼요.
맞아요.
<laughs> 우리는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나가면 그냥 돌려야 됩니다.
네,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서는 이만결 선수.
네. 자,
자, 7번 타자 오현택 선수.
한 명이 더 살아나가야 합니다.
바깥쪽에 바운드되는 공 잘 참아냈고요.
아, 충분히 오영택 선수 살아나갈 수 있죠.
그렇죠.
아, 요 유격수 키만 톡 넘기면
스트라이크 하나 참아봤지만 정중앙에 들어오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타석에서는 이제 오현택 선수는 서서 보면 안 돼요, 더 이상.
그렇죠. 사실 아까 직전 타선도 마지막 공을 기다려서 삼진으로 물러섰어요.
네. 네. 그 전 타석도 그랬고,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기다리면 안 돼요.
그냥 배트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투 스트라이크까지는 공격적으로 치다가 투 스트라이크에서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반대가 돼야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 또 잘 참아냈고요.
잘 봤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네, 잘 봤습니다.
자, 살아서 1루를 꼭 밟아줬으면 좋겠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근데 사실 이게 타자의 카운터라고 하는데 하나 더 봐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아, 스트라이크네요.
어우, 들어왔다고 생각했는데 맞아요.
굉장히 높은 공에 저거 치기 힘들 텐데.
맞아요. 높은 공을 잡아주시네요. 사실 3볼 1 스트라이크면 완벽한 배팅 카운트라고 표현을 하죠.
아, 지금 이제 맞아요. 지금 근데 이제 오현택 선수 보면 안 돼요, 이제. 그렇죠. 잘했습니다.
아, 좋아요.
배트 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풀카운트니까요.
맞아요.
풀카운트 승부 이어지고 있고요.
완벽하게 빠지는 공 아니면 맞춰야 됩니다.
네, 내야죠. 내야 됩니다.
잘 봤어요.
자, 좋아요. 볼넷으로 1루 베이스를 밟는 오현택 선수고요. 오늘 수비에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타석에서도 한 번씩은 좋은 모습을 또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자, 이제 8번 타자 최은찬 선수 1루수 땅볼, 그 다음에 삼진으로 오늘 물러섰던 최은찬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고요. 자, 오현택 선수는 이제 약간 투수를 괴롭히면서 뛸 준비를 하고 있겠죠. 자, 뛰었어요. 뛰었어요. 오현택 선수.
아, 좋습니다. 아주 재치 있는 플레이였어요.
약간 지금도 근데 <laughs> delayed steal 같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가다가 잠깐 서더니 안 갈 것처럼 하더니 네, 포수 되게 열받게 하는.
맞아요, 맞아요. 포수 한번 보고, 아,
<laughs> 네. 아, 아쉽네요, 스윙.
저거 되게 내가 싫어하는 거.
<laughs> 네.
<laughs> 그 황성빈 선수인가요?
아, 그렇죠. 약간 네, 또 끼가 있는 선수니까요.
네. 그럼요.
맞습니다.
아,
헛스윙. 자, 최은찬 선수는 아쉽게도 계속 헛스윙을 하고 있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요.
네.
자, 쳤습니다. 잡았고 1루에서 아, 아쉽네요.
야, 잘 맞췄어요.
그러니까 너무 잘 쳤는데, 간결한 스윙으로 너무 잘 쳤는데
잘 맞췄습니다.
사실 첫 번째 타석이랑 조금 비슷했어요. 조금 더 1루랑 2루의 중간에 있었느냐, 1루에 가까웠느냐.
자, 드디어 김차율 선수.
자, 투아웃 상황에서 이제 타석에 우익수 나왔던 김찬 선수고요.
아, 잘 돌렸습니다.
좋아요. 높은 공 스윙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근데 아까 이 공을 계속 스트라이크를 줬어요.
맞아요. 그럼 돌려야 돼요.
휘둘러야 돼요.
네. 자, 첫 번째 공은 자신감 있게 휘둘러봤고요. 좋아요. 그냥
자, 타점의 기회. 잘 봤습니다.
떨어지는 공 잘 쳐놨습니다.
오현택 선수 저러다가 <laughs>
<laughs> 아웃되면 네.
객사라고 하죠. 조심해야 됩니다.
네, 조심해야 됩니다.
감독님한테 혼납니다, 이제 그러면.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렇죠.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누가 보면 안타 친 줄 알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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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휘둘러야 돼요.
하지만 뭐 그럼요.
네.
근데 오히려 조금 낮으면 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쳐야 돼요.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조금 불리한 볼 카운트. 하지만 적극적으로 치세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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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치세요? <laughs>
<laughs> 네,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파이팅 좋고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아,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아쉽게도 3루에 있던 주자를 불러들이지 못하는 김차일 선수고요.
아까 이 앞전 공을 한번 딱 맞춰봤으면 어땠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말 공격 안 하고 그냥 끝내나 보네요.
그렇죠. 아마 다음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좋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부천소사 대 서평택, 서평택 대 부천소사. 친선 경기는 7대3으로 부천소사가 승리했다는 좋은 소식 전해드리면서, 네. 수고했다! 수고했다! 서평택! 멋있다! 자, 수고했다! 자, 원래 오늘의 연습 경기는 두 경기여서요. 지금 첫 번째 경기가 끝났고요. 아마 조금 있다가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천소사 대 화성이지 않을까 싶고요.
잠깐,
저희는 영상을 잠깐 끊었다가 재정비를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